여러분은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젊었을 때는 별로였는데 나이가 들수록 더욱 매력적으로 보이는 분들. 반대로 젊을 때는 인기가 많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뭔가 아쉬워 보이는 분들. 과연 그 차이는 무엇일까요? 오늘 영상에서 나이 들수록 호감 가는 사람들의 진짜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나이가 들수록 더 매력적인 사람이 되고 싶다면 끝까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큰 깨달음을 얻으실 겁니다. 본론 1. 말투의 힘. 자, 그럼 첫 번째 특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말투입니다. 나이 들수록 호감 가는 사람들은 특별한 말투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말투일까요? 첫째, 속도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빨리빨리 말하려고 했죠. 하지만 진짜 매력적인 분들은 천천히 말합니다. 왜 그럴까요? 하버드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말하는 속도가 분당 150단어 이하일 때 상대방의 신뢰도가 30% 증가한다고 합니다. 천천히 말한다는 것은 여유가 있다는 뜻이고, 여유가 있다는 것은 자신감이 있다는 뜻입니다. 둘째, 목소리 톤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매력적인 분들은 낮고 부드러운 톤으로 말합니다. 높고 날카로운 목소리가 아니라 마치 좋은 악기 소리처럼 듣는 사람을 편안하게 만듭니다. 셋째, 침묵의 활용입니다. 이분들은 침묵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말과 말 사이에 적절한 여백을 둡니다. 마치 좋은 음악에 쉼표가 있듯이 말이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천천히 말하는 게 아닙니다. 핵심은 진정성입니다. 가식적으로 천천히 말하면 오히려 어색해집니다. 진짜 여유로운 마음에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느린 말투, 이것이 진짜 매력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조금씩 말하는 속도를 줄여보시는 건 어떨까요? 분명히 상대방의 반응이 달라질 겁니다. 본론 2. 배려의 깊이. 이제 두 번째 특징인 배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나이 들수록 호감 가는 사람들의 배려는 차원이 다릅니다. 어떻게 다를까요? 젊었을 때의 배려는 눈에 보이는 것들이 많았습니다.
선물을 주거나 무언가를 해주거나 겉으로 드러나는 것들 말이죠. 하지만 진짜 매력적인 분들의 배려는 보이지 않는 곳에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상대방이 이야기할 때 진짜로 귀 기울여 듣습니다. 핸드폰을 보지 않고 다른 생각을 하지 않고 오로지 그 사람의 이야기에만 집중합니다. UCLA의 연구에 따르면 진정한 경청을 받았을 때 사람들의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가 23%나 감소한다고 합니다. 즉, 진짜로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상대방을 치유하는 효과가 있다는 뜻입니다. 또 다른 배려는 타이밍입니다. 언제 말해야 하고 언제 말하지 말아야 하는지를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상대방이 힘들어할 때는 조언보다는 공감을, 상대방이 기뻐할 때는 함께 기뻐해 줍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기대하지 않는 배려입니다. 뭔가를 해주고 보답을 기대하지 않습니다. 그냥 그 사람이 행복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나오는 순수한 배려입니다. 이런 배려는 나이가 들수록 더욱 깊어집니다. 왜냐하면 인생 경험을 통해 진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작은 배려 하나씩 실천해 보시면 어떨까요? 상대방의 이야기를 진짜로 들어주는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본론 3태도의 변화. 세 번째 특징인 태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이 들수록 호감 가는 사람들은 특별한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겸손함입니다. 젊었을 때는 자신을 증명하려고 애썼습니다. 얼마나 잘나고 얼마나 성공했는지 보여주려고 했죠. 하지만 진짜 매력적인 분들은 이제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공자가 말했습니다. 나이 70에 비로소 마음의 욕구를 따라도 법도를 어기지 않게 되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성숙입니다. 더 이상 자신을 증명할 필요가 없기에 자연스럽게 겸손해집니다. 둘째, 관대함입니다.
젊었을 때는 완벽을 추구했습니다. 모든 것이 내 기준에 맞아야 했고, 그렇지 않으면 화가 났죠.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사람은 완벽하지 않다는 걸 받아들이게 됩니다. 다른 사람의 실수도 자신의 부족함도 자연스럽게 받아들입니다. 이런 관대함이 사람들을 편안하게 만듭니다. 셋째, 진정성입니다. 더 이상 가면을 쓰지 않습니다. 자신의 모습 그대로를 보여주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인생 경험을 통해 진짜 인간관계는 진정성에서 시작된다는 걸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넷째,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젊었을 때는 당연한 것들을 당연하게 여겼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모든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게 됩니다. 건강도, 가족도, 친구도, 심지어 오늘 하루도 모두 감사한 일입니다. 이런 감사하는 마음이 얼굴에 나타나고 말투에 스며들고 행동에 배어납니다. 그래서 함께 있으면 마음이 따뜻해지는 거죠. 마지막으로 수용하는 태도입니다. 세상을 바꾸려고 하기보다는 세상을 받아들입니다. 자신이 컨트롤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구분합니다. 이런 태도가 사람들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여러분도 이런 태도를 조금씩 기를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하루에 한 가지씩 감사한 일을 찾아보세요. 분명히 마음이 달라질 겁니다. 본론 4실천 방법. 그럼 이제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말할 때 의식적으로 3초 정도 여유를 두세요. 급하게 대답하려 하지 말고 한 번 생각하고 말하는 겁니다. 둘째, 상대방과 대화할 때 핸드폰을 치우세요. 진짜 관심을 보여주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셋째, 하루에 한 번은 누군가에게 진심 어린 칭찬을 해주세요. 그냥 립서비스가 아니라 정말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칭찬 말입니다. 넷째, 화가 날 때는 10까지 세어보세요. 즉흥적인 반응보다는 한 번 생각하고 행동하는 겁니다.
다섯째, 매일 감사일기를 써보세요. 하루에 3가지씩만 감사한 일을 적어보는 겁니다. 작은 것들부터 시작하세요. 이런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여러분을 더 매력적인 사람으로 만들어줄 겁니다. 결론. 오늘 영상에서 나이 들수록 호감 가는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핵심을 다시 정리하면 호감은 말투, 배려, 태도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그 차이가 더욱 선명하게 보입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진짜 중요한 건 어떤 마음가짐으로 살아가느냐입니다. 오늘부터 작은 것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분명히 주변 사람들의 반응이 달라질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 자신이 더 행복해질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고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